와, 안지현 팬 몇 명이야?
우리 수원에프씨는 올해 프로, 프로구단 최초 남녀 축구팀 통합 운영이라는 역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수원에프씨 위민 홈경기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박주호! 일품 강강 코리안 메시 이승우! 밀란 모드리치. 롯데리아와 함께하는 수원에프씨 금일 경기 시축은 수원에프씨 미래 유십이 강민재 어린이가 시축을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시죠. 김건우.
때려야지. 잘 때렸어. 때려야 되는 거야, 그럴 때는.
라스!
드디어 수원의
나부터 시작합니다. 나 하나로 모두를 살릴 순 없지만 한 사람 한 사람 이어가는 우리 모두의 기생생활은.
신나게 춤을 춰 주십시오. 황진아 감독님께서 가장 흥이 넘치는 분을 찍을 건데요. 그분께 롯데리아와 관련된 오엑스 퀴즈를 맞힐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정답일 경우 롯데리아 햄버거 세트 교환권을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하겠습니다. 과연 신나게 댄스를 춰주시는 분은 누굴까요? 자, 우리 감독님.